새 생명의 푸른 빛깔로 나뭇가지엔 푸르름으로 숲속이 변하고 있습니다. 산새들과 대화도 하고 그 맛에 산에 오는 거죠. 오늘은 산두릅이 얼마나 크게 올라왔는지 한번 나와 봤습니다. 참두릅이라고도 하죠. 참두릅. 땅두릅이 아니라 참두릅. 개두릅은 엄나무 순보고 개두릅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참두릅을 보러 왔습니다. 현호색 한떨기가 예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야, 드디어 대박입니다. 천연 산두릅 농장이 지금 알맞게 먹기 좋게 컸습니다. 보는 것도 따는 것도 먹는 것조차도 아깝게 느껴질 만큼 예쁜 모습의 산두릅, 참두릅, 나무두릅입니다. 해발 600고지 계곡 끝지점에 자연 두릅 농장이 형성되어 있는데 약 7년 전부터 관리하고 4월 중순쯤 되면 꼭 찾아와서 주변 정리도 해주고 채취를 하고 하면서 자연의 고마움을 느낍니다. 내 인생의 관리자 자연님 정말 고맙습니다. 봄나물의 제왕 산두릅, 보기만 해도 입속에 향기가 가득합니다. 봄이 되면 겨울 동안 떨어진 면역력을 회복하고 춘곤증을 물리치는데 공이 큰 산나물이죠. 비교적 단백질이 많고 또 섬유질과 칼슘 그리고 비타민 A, B, C 등이 풍부하고 쌉쌀한 맛의 사포닌 성분이 혈액순환을 돕고 혈당을 낮추어 주는데 뛰어난 효능이 있죠. 그래서 다른 나물보다 최고로 치워주는 겁니다.
피를 맑게 해주고 이뇨작용, 면역력 강화, 심신안정, 피로회복, 그리고 무릎이 자주 아픈 사람, 몸이 냉하고 붓는 사람, 이렇게 부기가 있는 사람, 무엇보다도 혈액순환이 잘 돼 당뇨와 발기부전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다래순도 지금 많이 크고 있네요. 딱 보기 좋습니다, 진짜. 산중에 이런 천연 농장이 있다는 게 저로서는 참 행복합니다. 아, 보기만 해도 아주 탐스러운 산두릅, 나무두릅입니다. 아유, 이거 너무 많아서 농장을 반을 뚝 잘라가지고 누구한테 분양을 해야겠는데. <laughs> 산속에 천연 두릅 농장입니다.
지저귀는 산새들 소리. 참 산에 오면 힐링이 돼요. 자, 지금부터 하나씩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하나하나 채취를 해봅니다. 먹는 맛 못지않게 하나하나 채취하는 손맛이 정말로 산의 진미보다 훨 낫습니다. 얘도 자르고요. 새 소리가 왜 이렇게 이쁘냐. 내가 오니까 더 울어대네. 좋습니다. 자르고요. 자르고요. 요것도 자르고요. 또 요놈도 잘라봅니다. 산벚꽃도 활짝 폈네요. 자, 이제 대강 채취를 끝내고 한 군데로 모아봤습니다. 보고 또 봐도 탐스러운 모습이 눈 호강을 시켜주고 오늘 힐링 산행 짱입니다. 오늘도 이것으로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